준비하지 못한 돌발 질문들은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우리가 질문을 듣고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다음 중 어떤 유형에 속하는 질문인지를 먼저 파악하셔야 합니다. 일. 생각해보지 못한 시사 돌발 질문이어서 어떻게 답변하면 좋을지 고민이 되는 경우. 이. 긴장해서 답변이 생각나지 않는 경우. 삼. 면접관님의 질문의 의도가 파악되지 않는 경우. 이런 질문 유형이라는 것이 파악이 되었다면요, 다음 과정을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내가 해당 질문에 대해서 정말로 아는지 모르는지 생각해보기. 내용을 알고 있다면 사실과 상황 기반으로 이야기를 하되 개인적인 의견을 덧붙여 줄 건데요. 이때 너무 내 의견에 대해서 제 의견이 맞습니다 라고 강한 주장을 하기보다는요, 부드럽게 내 의견과 느낀 점을 표현해 주셔야 해요. 이 번에서 확장해서요, 찬성과 반대의 의견으로 이야기를 해달라고 한 경우에는요, 찬성인지 반대인지 입장을 하나를 정해서 그에 맞는 명확한 내 의견과 느낀 점을 전달하되 부드럽게 표현을 해주셔야 합니다. 만약 내가 질문의 내용을 모른다면요, 해당 내용을 솔직하게 모른다고 말해주고요, 그 질문에 대해서 나의 생각과 느낀 점을 최대한 이야기해주려고 노력해주시면 됩니다. 틀려도 괜찮아요. 면접이라는 상황 때문에 긴장해서 준비를 한 답변이어도 갑자기 생각이 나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럴 땐 면접관님께 정중하게 죄송하지만 면접관님 잠깐 생각할 시간을 좀 가질 수 있을까요? 라고 먼저 이야기를 꺼내본다면요, 신중함을 보여주는 좋은 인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면접관님이 이런 질문을 했다고 생각해볼게요. 실수를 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세요? 와 같은 애매모호한 질문이 나왔을 때 그대로 답하게 되면 동문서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질문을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어, 면접관님 혹시 개인적인 실수에 대한 대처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업무를 하다가 팀 내에서 실수를 했을 때의 상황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라고 범위를 좁혀서 질문을 정확하게 이해하고자 하는 태도를 보여주세요.